자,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자, 변포. 자, 중앙상 나가서 걸어보고, 한에서는 뭐 궁툴 수도 있고 상 나올 수도 있고 궁 내릴 수도 있고 이쪽 차 올릴 수도 있고 이쪽 차 올라올 수도 있고, 여기도 변화수가 되게 많아요. 상이 나왔네요. 자, 이거는 제가 이제 요런 자리 붙으면은 마가 나올 수도 있고 상이 나와서 대응할 수 있다 그거예요. 일단은 당장 제가 때리고 붙거나 먼저 가면 이제 마가 나오겠다 뭐 그런 소리예요. 이제 이러면 이쪽 상이 나올 거고요. 왜냐면 이제 이쪽 상 나와서 이거 올려서 이제 제 차를 쫓아내려고 할 거고요. 일단은 얘를 들어 올렸기 때문에 이 차가 나와서 대응하는 거는 상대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궁수비 해버립니다. 일단은 밀어서 제 차를 쫓을 거고요. 자, 이러면 제 차가 지금 상한테 걸렸잖아요. 그럼 이제 차가 옆으로 빠질 것이냐 뒤로 빠질 것이냐 둘 중에 하나. 옆으로 빠지면 당연히 상대 찾길 열겠죠. 이제 그런 건 있어요. 옆으로 이런 데 빠지면 찾길 열었을 때 포가 차를 씌우고 차가 피하거나 하면 요 자리 와서 선수. 그럼 상대 뭐 궁 틀거나 포가 올라갈 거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자리 먼저 잡고 여기를 싸울 거냐, 아니면 그냥 일단은 내려가서 여기 일단 묶어놓고 갈 거냐. 저는 일단 묶어놓고 가겠습니다. 어차피 포 돌리는 건 똑같으니까. 그래서 포 돌린 다음에 여기 전투하는 거예요. 자, 일단 씌워요. 뭐 이쪽 포가 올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그냥 차가 피할 거예요. 뭐 아닌 경우도 있네요. 자, 포 넘고. 이 포는 여기가 목적지예요. 여기랑 전투하는 거니까. 자, 이거 이거 열어서 열어서 대하려고 하네요. 대차. 그러면 한 칸 빠져서 대하고 난 다음에 상으로 때리고 잡고 차가 이제 요런 데 들어갈 수도 있다. 이제 그런 거고요. 이러면은 여기 붙어서 이번 여기 공격 대를 하고 갈까요? 피하고 갈까요? 솔직히 이거는 피해도 되거든요. 좀 피할게요. 어차피 이 차가 빠져나온다고 해도 이 차가 뭐 할 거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피했고요. 원래 대차는 피하면 별로 좋지가 않은데, 왜냐면 제가 차가 움츠러들었잖아요. 그래서 원래 좋지는 않은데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여기 공격하겠다.
뭐 상으로 때리고 잡으면 잡힌다 이 소리네요. 그러면 일단은 피하고, 뭐 차가 내려와서 상을 잡기는 어려울 거예요. 잡으면 차가 죽을 확률 높으니까. 만약에 상으로 때리면 차로 잡으면 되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때릴 수도 있으니까 아마 지킬 용도로 이렇게 가신 것 같고, 뭐 포가 잡기는 그러네요. 마가 있으니까. 자, 일단 뒤로 빠지고, 그 요 자리가 나중에 요거 긴 상 떴을 때 상한테 걸리는 자리예요. 얘가 나중에 올라가거나 그러면 상 떴을 때 상한테 차마 두 개가 걸릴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요거 긴상 요런 자리는 자주 나오는 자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자, 포가 이거 걸었는데 솔직히 이거 못 잡아요. 상대 잡을라나? 못 잡아요. 신경 안 씁니다. 긴상 뜨는 거 지금 병 땡겨서 막혔으니까 싸움하자. 근데 이게 싸움이 되나요? 이거 잡으면 그냥 이렇게 올라갈 건데 안 잡고 여기가 목적이니까 상 빠지겠습니다. 아까는 상 올라가면 여기가 밀 수 있는데 제가 올려놨으니까 밀 순 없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올라갈 거예요, 상대가. 자, 이거는 그냥 잡아요. 마가 빠지면서 형태가, 상대 형태가 이 좋은 형태가 아니란 말이에요. 자, 포가 가서 이 면으로 가는 게 좋긴 한데 지금은 가서 걸어봅시다. 뒤로 빠질 수도 있어요. 이 자리. 다른 데 가면은 죽잖아요, 마가. 이렇게 올 수도 있나요? 음, 보통 이렇게 가면 나중에 마가 빠지면서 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 올라가요. 이 마가 어떤 역할을 하냐? 이 마가 빠져서 대를 하게 되면 얘가 죽어요. 만약에 대 하면서 요거 살리려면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뭐 대하게 나오면 포다리 다 끊기고, 포다리 다 끊기니까 요래 냅두고, 그리고 이거는 안 잡아요. 상대가 먼저 잡으면 그때 마로 치도 차로 걸고 마장수 선수 보고 이런 거니까 이거는 저는 먼저 안 잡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도 먼저 못 잡을 거예요. 잡으면 손해보니까. 아, 자, 이러면 차가 잡으면 합병 들어옵니다. 마가 잡으면 어쩔 수 없이 여기 올려야 되는데 올려야 돼요. 자, 일단은 마장을 치고 마가 마는 안 잡습니다. 마가 마는 안 잡을 거예요. 그리고 상이 이렇게 뜨는 거는 지금은 차가 뒤로 붙을 수가 있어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지금은 이 차 활용하는 게 좋잖아요. 과감하게 마로 병 때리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점수 아까우니까 이거는 그냥 요렇게 한 칸 올릴 겁니다. 한 칸 올려서 대응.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마가 뒤로 빠질 수도 있어요. 마가 뒤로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? 마한테 병 걸리고 마한테 상 걸리고, 긴 상 뜨는 거 차가 뒤로 붙으면 어차피 상이 마 못 잡을 거고, 그러면 그때 요거 지킬 수 있다? 그러면 여기 포장에 차 죽어요. 그러니까 원래 이거 올려도 되는데 지금은 요렇게 빠져서 요거고 요거 두 개 걸어볼게요. 이렇게 땡겨오면은 뭐 그냥 포로 잡으면 되고, 그리고 여기 지금 뚫리면요, 나중에 여기 장군의 상대분 궁 또 올라와야 되니까 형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. 자, 이러면 빠르게 이거 잡고 나갈까? 아니다. 천천히 갑시다. 천천히 가도 되니까 급할 거 없고. 자, 지금은 요런 거 상 굳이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, 요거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문제는 요거 잡았을 때 차장이 나오네요. 차장. 포로 막으면 상길, 상으로 막으면 포가 와서 또 장군 칠 거고. 음, 여기 포장에 차 잡자. 음, 아까 제가 포장에 차 잡는 수 있다고 했죠? 잠깐만요. 근데 이게 지금 형태가 상대 외통수도 나올 수 있는 그림이라서 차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다음 수 차가 병 먹었을 때 분명 차장 치고 포장을 칠 거란 말이에요. 이게 가장 좀 꺼려지네요. 지금 이 그림이요, 상대분 외통도 나올 수 있는 그림 같거든요. 그래서 포장 쳐갖고 차를 잡았으면은 그것도 안전하게 가는 건데, 지금은 다양한 수 연습하는 게 좋은 거니까. 이 차 결국엔 내려가야 될 거예요. 아니면 포장 치고 포가 내려가든지. 이거 장군 맞아서 궁 올라가면은 좀 위험할 것 같은데. 좀 위험할 것 같아. 어차피 나중에 마로 상 잡아도 되니까. 차가 내려갈까요? 포가 들어갈까요? 한 포가 상 타고 옆에 들어가면 뭐 사로잡으면 꼭지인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네요.
상 제거하고. 이러면 당장 외통은 없네요. 대를 하자. 자, 일단 대차하고, 이러면 마가 뒤로 빠지니까 제가 이렇게 찌르면 상으로 때려야 되거든요. 마 살리려면 상으로 때려야죠. 자, 그럼 이제 상이 빠졌으니까 제가 장군을 칠 수가 있어요. 장군을 쳤을 때 사로 막아야 되고, 여기서 마가 들어가면요, 다음 수 여기 포장 막을 수 있나요? 지금 이 포장이 외통인데 이 포장 어떻게 막을까요? 자, 이건 차가 피하는 게 아니고 그냥 포장을 칩니다. 궁이 못 올라가고 마 때문에 사로 잡으면 외통이고 사 다 돼야죠. 그러면 포가 여기 가서 양수겹장의 외통수. 옆으로 칠 필요 없고 요렇게 장군 치면 양수겹장 외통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귀마대 원앙마입니다. 자, 굉장한 고수반하고 일단 매칭이 됐어요. 자, 올라가 볼게요. 야, 형태가 벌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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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안하네. 형태가 벌써 안 좋은데요? 형태가 벌써 안 좋아졌어. 다음 주 여기 대차수가 있어서 마가 올라가 줄게요. 상 잡을 걸 그랬나? 근데 지금 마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잡히면 이거 잡았을 때 여기 선수 걸리고 또 내려와서 걸리고 뭔가 좀, 그리고 상한테 여기도 걸리고, 그래서 일단 안 잡고 일단 올라갔어요. 나중에 궁 내리고 포 돌리면 아프겠다. 상이 뒤로 빠지고 그게 낫지 않아요? 상이 뒤로 빠져서 상으로 요거 걸고 제가 지키면은 장군 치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그렇게 가실 줄 알았는데, 아 근데 또 대차수가 있네. 계속 시달리는구나. 또 대차수가 있어.
어우, 수비하기 어렵네요. 상대분이 잘 두시는 분이라서 한번 삐끗하면 우르르 무너질 것 같은 막 불안감. 대처를 안 하신다. 뭐 아직까지는 괜찮고, 결국에는 이 조를 좀 활용을 해야 되지 싶은데 마대하저 가겠네. 아, 올려서 붙인다? 땡겼을 때 도망가면 마도 아프고, 이렇게 갔을 때 밀면은 마가 죽고. 와우, 이 마 어떡하지? 이 마는 죽은 것 같은데요? 기포 넣으면은 면포를 먼저 와서 묶어놓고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차하면 그냥 마로 요거 때리고 잡고 포가 요거 때리고 요 그림을 봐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나중에 요 상장 날라오고 막 이런 게 좀 무섭긴 하네요. 먼저 올릴 수도 있어요. 애초에 먼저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 차라리 어차피 마가 지금은 도망갈 데 없으니까 먼저 올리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. 어서와. 산길은 처음이지? <laughs> 왜요? 멘트가 왜? 멘트 아름다웠잖아요. 잡아주고 밀 거예요? 아, 안 밀어요? 여기 상 요런 게 무서워요. 줍니다. 상대분 프로인지 아마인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굉장히 잘 두시는 장기는 맞아요. 저번에도 한번 더 봤는데 엄청 잘 두시더라고요. 솔직히 지금은 이 산길을 못 봐서 지금 마가 잡혀서 그러지 굉장히 잘 두는 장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잡고 잡았을 때 포가 잡으면 마 이렇게 들어간다. 그냥 때리시네요. 근데 이거 양득 안 될 건데. 양득하기에는 형태가 너무 위험해요. 못 잡을 것 같은데. 뭐 장군의 그쵸? 이거는 지금 뭐 이거밖에 없어요. 요장군에 뭐 궁 친다고 해도 이거 잡히니까. 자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